가압류 신청 시 한 명당 송달료는 얼마인가요? 가압류 신청 시 한 명당 송달료는 보통 천 원에서 삼천 원 사이입니다. 송달료는 법원이 가압류 신청서와 관련 서류를 채무자와 기타 관련자에게 송달하기 위해 발생하는 비용입니다. 송달료는 법원의 규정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신청하는 법원에 따라 정확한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송달료는 기본적인 우편 송달을 위한 비용으로 가압류 신청이 완료된 후 해당 서류가 채무자에게 전달될 때 발생하며 법원은 이 비용을 신청인에게 납부하도록 요구합니다. 송달료가 미납되면 가압류 신청 절차가 진행되지 않거나 지연될 수 있으므로 신청 전 반드시 정확한 송달료를 확인하고 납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